부모님의 이혼이 원망스럽습니다. 이 원망은 제대로 된 원망인가요? 자녀는 결혼 생활의 주체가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나는 아빠를 재발견할 수 있잖아요. 누구 덕분에? 재혼녀 덕분에. 결핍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부모의 타인성을 부정하는 거예요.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토요일입니다. 오늘 말씀드릴 주제는요, 부모님의 이혼이 원망스럽습니다. 입니다. 그런 질문을 뭐 카페에도 그렇고요. 어, 상담할 때 보면은 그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제가 이제 꼭 법률 상담뿐만이 아니라 뭐 인생 상담이나 결혼 상담, 연애 상담, 그리고 진로 상담 그런 것들을 같이 하는데, 그럴 때 보면은 이제 부모님이 이혼하신 분들이 이제 그거, 그것이 나의 삶에서 결점으로 작용, 작용하는 거예요. 마이너스로, 약점으로 작용하면서 인간관계에서 오는 그런 문제점, 그게 부모님의 이혼으로 인해서 오는 거라고 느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걸 상담할 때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에, 그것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자, 부모님의 이혼이 원망스럽습니다. 그래서 물어보는 거예요. 왜요? 왜 원망스러우시죠? 여러분, 질문을 잘하면 답이 나와요. 우리는 질문하는 법을 배워야 돼요. 매사문이라고 했잖아요. 왜 원망스러운가 생각, 생각을 해봐요. 혹시 부모님이 결혼 생활 중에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이혼하셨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그러면은 불행하셨나요? 부모님이 결혼 생활 행복하셨나요? 아니요, 행복하지 않았어요. 아빠는 엄마를 때렸고 아빠는 바람까지 폈어요, 심지어. 자, 그러면은 불행한 결혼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혼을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왜 뭐가 원망스럽죠? 자, 부모님이 행복하지 못해서 불행해서 이혼했는데 왜 원망스러우세요? 아빠가 재혼을 했어요, 이혼하고. 근데 재혼한 여자랑은 너무 다정하고 너무 잘해주고 너무 행복해 보여. 그래서 자식 입장에서는 엄마랑 그런 관계를 가져줬으면 아빠가 우리는 행복할 수 있을 텐데 그러지 못한 아빠를 원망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자, 나는 아빠가 엄마랑 있을 때 엄마를 때리고 엄마를 욕하고 바람을 펴 심지어 그런 인간인 줄 알았어, 아빠란 사람은. 근데 이혼을 하고 재혼을 했는데 보니까 재혼녀한테는 그러지 않네? 그럼 물론 나는 싫겠지만 아빠라는 인간을 보자는 거예요. 아, 아빠라는 인간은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구나. 원래 무정하고 무뚝뚝하고 때리는, 남을 때리는 폭력적인 사람이 아니었구나. 엄마와의 관계에서만 그렇게 한 거구나. 그럼 뭐예요? 나는 아빠를 재발견할 수 있잖아요. 누구 덕분에? 재혼녀 덕분에. 이게 다 재혼녀 덕분이야. 그럼 뭐예요? 나는 아빠라는 사람을 새롭게 이해할 수 있어서 좋은 거죠. 인간으로 보자는 거죠. 한 사람의 인간으로.
부모님이 이혼을 해서 내가 이제 성인이 됐어요. 성인이 됐는데 주변 사람들, 학창시절에도 그렇고 주변 사람들이 아, 얘가 이혼했다고 하면, 내가 이혼했다고 하면 이상하게 쳐다보고 거리를 두고 조심하고 그런 모습들을 봐온 거예요. 그래서 나는 너무 상처를 받았어요. 그게 나의 결핍이 되는 거예요. 약점이 되고. 그래서 부모님이 이혼한 걸 원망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이 원망은 제대로 된 원망인가요? 자, 논어에서 공자님은요, 사람을 제대로 원망하라고 해요. 제대로 좋아하고 제대로 미워하는 법을 알려주는 게 논어인데요. 특히 이제 아류 논어인데요. 이건 제대로 된 원망인가요? 한번 여러분 보세요. 자, 결혼과 이혼은 누가 하는 거예요? 부부가 하는 거예요. 자녀는 결혼 생활의 주체가 아니에요. 미성년 자녀는 부모가 양육해야 될 의무가 있는 존재이고요. 결혼 생활의 주체가 아니고요. 결혼도 부부가 하는 거고요. 이혼도 부부가 하는 거예요. 자녀는 결혼과 이혼을 결정할 수 있는 선택권자가 아니에요. 계약의 주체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원망할 일이 아니고요. 원망할 범위가 아니에요. 일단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자, 그 원망은 정당한 원망인가? 자, 첫 번째 원망할, 나, 나는 원망할 자격이 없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원망은 정당한 것인가를 한번 볼게요. 자, 우리는요, 누구나 결함이 있어요. 결, 결핍이 있어요. 약점이 있다는 거예요. 누구나. 결핍이 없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자, 이혼도 결핍 중에 하나예요. 우리가 착각해서는 안 되는 게요. 이혼한 사람만 사회적 편견이 있는 게 아니에요. 사회적인 편견은요, 모든 결핍에 다 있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결핍이 없는 사람은 없어요. 그러면은 사회적인 편견을 받지 않는 사람은 아무도 없단 말이에요. 심지어 여성이기 때문에 편견을 받기도 하고요. 내가 남자이기 때문에 편견을 받기도 해요. 심지어 성별에서도 오는 거예요. 근데 그럴 때마다 나한테 그런 결함을 준 사람을 원망할 수 있어요? 그럼 내가 여성이기 때문에 차별을 받고 편견을 받아. 그러면 나는 신을 원망할 건가요? 남자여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남자이기 때문에 어떤 차별을 받아. 그러면 나는 신을 원망하나요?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 원망은 정당한 원망이 아니에요. 그 원망은요, 어떨 때 가능하냐면요, 이혼 가정의 자녀인 것만 결핍인 경우에 성립하는 거예요. 근데 세상에는 굉장히 많은 차별이 있고 편견이 있어요. 그거 다 어떻게 해요? 다 내가 사회생활 하면서 극복해낼 문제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이거는 내 문제죠. 누구를 원망할 문제가 아닌 거예요. 이 편견은. 그 내가 사회적으로 받는 편견은 누구나 갖고 있는, 누구나 맞닥뜨리게 되는 편견이고 나만 특별할 것도 없고 그 편견을 내가 어떻게 극복해낼 것이냐는 이제는 나의 문제. 이혼은 부모님의 문제. 그리고 이혼한 후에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도 각각 부모님의 책임이고 각자의 인생이에요. 그래서 부모를 원망한다는 거는 잘못된 원망이에요.
공자님의 기준에 봤을 때 제대로 사랑하고 제대로 미워해야 되는데 제대로 미워하지 못하는 거죠. 기준이 맞지 않는 거예요. 사리에 맞지 않는 원망이에요. 그럼 이 원망을 왜 하냐면요. 그거는 하나예요. 부모님이 타인이라는 걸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자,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요. 공자님이 하시는 말씀은 이거예요. 자식은 타인이에요. 반대로 부모는 타인이에요. 부모는 여러분의 부모이기 이전에 한 사람의 사람이고요. 자기만의 인생이 있는 거예요. 근데 내가 부모님이 이혼한 가정이면은 내가 사회적인 편견을 받으니까 이혼하면 안 돼. 이혼한 걸 원망한다는 건 뭐예요? 부모의 타인성을 부정하는 거예요. 그냥 부모도 각자의 개인의 인간으로서의 삶이 있는데 그걸 부정하고 뭘로 보는 거예요? 주체로 보지 않고 이 가정이라는 이 제도라는 제도, 이 알 수 없는 이 제도의 객체로 보는 거예요. 구성원에 불과한 거예요. 가정이 없어지면 존재 자체가 없는 걸로 봐버리는 거죠. 이거는 굉장히 폭력적인 사고방식입니다. 그렇잖아요. 가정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가 유-, 살아가는 거예요. 내 삶의 이유가 가정을 유지하는 거예요. 그러면 자식도 마찬가지죠. 자식 입장에서도 가정을 유지하는 게 삶의 이유가 돼야 되죠. 그러면 뭐예요? 가정만 남고요. 그 가정의 구성원은 개성이 말살되는 거예요. 그거는 전체주의고요. 그게 공산주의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우리 가정에서 특히 이제 한국 사회에서 가정이라는 가정 공동체에서 발생하는 대부분의 문제의 핵심은 뭐냐면요. 서로의 타인성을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자식은 타인이라고 내가 여기면요. 자식을 내가 위에서 찍어 내리는 듯이 내가 상관이고 얘가 부하라는 식으로 얘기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타인이니까. 나는 타인한테 그렇게 하지 않거든요. 최소한의 예의와 배려를 지키고 거리를 지키고 대화를 한단 말이에요. 마찬가지로 자식도 마찬가지예요. 자식이 내 부모를 타인이라고 본다면요. 그렇게 할 수 없죠. 그 타인이 내린 선택이에요. 이혼이라는 건. 그리고 자신의 권리이고 자신, 자신이 내릴 수 있는 선택, 계약을 파기하는 문제예요. 이 계약을 이제 해지할 거야. 그 결정을 했어요. 근데 그것을 원망해. 그럼 뭐예요? 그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거예요. 그 사람의 선택을 존중하지 않는 거예요. 왜 그래요? 저 사람의 타인성을 부정하는 거예요. 내 부모를 타인이라고 생각한다면 감히 그렇게 말할 수가 없는, 그렇게 평가할 수 없거든요. 아니, 여러분 그냥 쉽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도 사회생활 할 때 다른 사람이 어떤 선택한 것에 대해서 막 비난하고 원망하고 막 그래요? 내가, 제가 이걸 선택해서 내가 이렇게 됐어. 내가 이런 피해를 봤어. 쟤를 원망해. 그러시지 않잖아요. 근데 왜 부모님이 내린 선택에 대해서 부모님을 원망하나요? 여러분의 착각이죠. 내가 받는 사회적 편견은 이혼 가정의 자녀라는 것 때문이 아니에요. 그거에 내가 꽂힌 거죠. 그냥 내가 힘들어. 인간관계 너무 힘들어. 그러면은 아류논어를 공부해서요, 관계를 맺고 끊는 법을 배우세요. 그거를 배우지 않고 힘드니까 그냥 원망할 대상을 찾는 거예요. 부모님 때문이야. 부모님 이혼해서 내가 이렇게 됐어. 전혀 인과관계가 없습니다. 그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관계 맺고 끊는 법은 아류논어를 통해서 공부하시고요. 여러분 각자가 우리, 우리가 부모와 자식은 타인이다. 각자가 타인이라는 것만 인정하면 우리 가정의 대부분의 문제는 해결된다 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 모두 각자의 인생을 열심히 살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구독, 좋아요, 공유, 댓글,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 아, 이걸 키면은.